¿Cómo te llamas? Me llamo Adam. ¿Cuántos años tienes? Tengo 7. ¿De dónde eres? Soy de Brasil. ¿Dónde vives? Vivo en Madrid. Ahora.
Hola mis queridos, bienvenidos a la clase de español. Soy su profesora Paquita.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페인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빠키타 쌤입니다. 스페인어로 자기소개하는 노래 영상을 함께 보셨는데요. 마지막에 나오는 vivo는 살다라는 뜻을 가진 vivir 동사의 1인칭 변화형으로서 ir 동사에 해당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vivir처럼 ir 동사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동사의 변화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r 동사의 변화형이 사용된 대화를 잘 들어보세요. ¿Dónde vives tú?
Vivo en Santiago de Chile.
¿Vives con tu familia?
No, vivo solo. Mi familia vive en Lima de Perú.
자, 그럼 ir 동사의 변화형에 대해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규칙 동사의 현재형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어의 모든 동사는 그 원형의 모습이 ar, er, ir 이 세 가지 중 하나로 끝이 나고요. 스페인어의 모든 동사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6가지 형태로 변화를 합니다. 오늘은 이 ar, er, ir 중에서 ir형 규칙 동사의 현재형을 학습해 볼 텐데요. 이 ir형 동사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o, es, e, imos, is, en으로 변화합니다. 다시 한번 연습해 본다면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o, es, e, imos, is, en 6가지 형태로 변화합니다. 자, 그럼 실질적인 단어를 가지고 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어에서 쓰다라는 뜻의 동사는 바로 escribir인데요. 이 escribir 동사는 o, es, e, imos, is, en의 규칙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를 하죠. Escribo, escribes, escribe, escribimos, escribís, escriben. 자, 선생님과 한번 해볼까요? Escribo, escribes, escribe, escribimos, escribís, escriben. 네, muy bien. 아주 잘하셨어요. 다음 동사를 가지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사는 바로 열다라는 뜻의 abrir인데요. Abro, abres, abre, abrimos, abrís, abren 이렇게 6가지 형태로 변화하겠죠. 자, 그렇다면 너는 연다.
Tú abres 그 문을 la puerta. 그리고 y 나는 연다. Yo abro 그 창문을 la ventana. 너는 문을 열고 나는 창문을 열게 이렇게 말하고 싶다면 Tú abres la puerta y yo abro la ventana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출발하다 라는 뜻의 partir 동사입니다. 자, partir 동사 또한 o, s, e, imos, is, en 이라면 주어가 1인칭 복수일 때 imos 동사로 활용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ir를 imos를 가지고 변형을 시킨다면 partimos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들은 출발한다. Nosotros partimos en punto. En punto는 정각에 라는 의미의 숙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정각에 출발해 라고 말하고 싶다면 Nosotros partimos en punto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사는 받다라는 의미의 recibir 동사인데요. 자, 너희들은 받다라고 받는다라고 문장을 만들고 싶다면 너희들은니까 다섯 번째 인칭 변화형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러면 o, s, e, imos, is. Is 동사로 활용을 해야 되니까 바로 이 recibis라는 모습이 완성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너희들은 받는다. Vosotros recibís. 하나의 선물을 un regalo. 그리고 y 그들은 받는다. Ellos reciben. 자, 왜 reciben이 나왔을까요? 3인칭 복수니까 여섯 번째 형태로 가야 되겠죠. O, S, E, imos, is, en. 그래서 en 형태가 왔기 때문에 reciben이 와야 되는 거죠. 한 통의 편지를 una carta. Vosotros recibes un regalo y ellos reciben una carta 라고 하면 너희들은 선물을 받고 그들은 편지를 받네 라는 문장이 완성되겠습니다. 평서문의 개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만들 때 평서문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주어, 동사, 목적어 어순입니다. 주동목의 어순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먹는다 밥을. 스페인어로는 이렇게 문장을 완성해야 우리말로는 나는 밥을 먹어 라는 문장이 된다는 거죠. 자, 나는 주어, yo. 먹는다 comer의 1인칭 como. 밥을 목적어 arroz. 나는 밥을 먹어 yo como arroz. 주어, 동사, 목적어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셨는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와 나. 아나와 나라는 말이 나왔어요. La reunión.
자, 회의라는 단어죠. Asistir a, 어디에 참석하다. 동사구가 되겠네요. El lunes, 월요일에. 자, 이 단어를 조합하면 어떤 문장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 아나와 나는 월요일에 회의에 참석해 라는 문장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평서문의 어순은 주어, 동사, 목적어였잖아요. 그럼 주어를 찾아볼까요? 아나와 나, 그렇죠. 아나와 나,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찾아볼까요? 참석해, 어디 어디에, asistir a. 얘가 두 번째로 와줘야 되겠죠. 그럼 어디에 해당하는 말이 와야겠죠. 회의에, la reunión. 그리고 나머지 시간의 부사어 월요일에 나머지가 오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볼게요. Ana y yo asistimos a la reunión el lunes 라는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왜 asistimos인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Asistir의 3인 1인칭 복수가 되겠죠. 그러면 바로 O, S, E, imos 동사를 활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asistir의 imos를 활용한 변화형 asistimos가 아나와 나, 우리들은이 되는 1인칭 복수 주어의 올바른 변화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Ana y yo asistimos a la reunión el lunes. 이번에는 의문문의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문의 어순은 언제나 의, 동, 주입니다. 의문사, 동사, 주어. 그런데 만약 이 동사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전치사가 딸려있는 문장이라면 그 전치사는 항상 의문사 앞쪽에 위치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스페인어에서 약간 독특한 문장 어순이긴 한데요. 그래서 where are you from이 아니라 그것을 스페인어식으로 바꿔버린다면 from where are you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우리 활용해 볼까요? 너는 뭘 먹어? 라고 문장을 완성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무엇을, 의문사가 먼저 나와야 되겠죠. 무엇을, qué. 이번에는 먹니 라는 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먹니, comes, 너는, tú, 의, 동, 주. 어순 맞게 나왔죠? ¿Qué comes tú? ¿Qué comes tú? 라고 의문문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어의 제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문장을 완성해 보도록 할까요? Los trenes, 기차들, partir, 출발하다, de dónde, 어디서부터, 어디에서부터. 자, 그러면 우리가 의문문의 어순은 의, 동, 주라고 했죠. 그리고 만약에 전치사가 오게 된다면 의문사 앞쪽으로 놔준다고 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사구는 그렇죠. De dónde. 동사구는요. Partir. 주어는요. Los trenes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장을 한번 적절하게 활용하여서 완성시켜 볼까요?
그 기차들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나요? De dónde, 어디에서부터 parten, 출발하나요? Los trenes, 그 기차들은 de dónde parten los trenes? 올바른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소유 형용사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유는 누구의 것이냐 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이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따라서 소유 형용사는 누구의 것인지도 알려주지만 뒤에 꾸밈을 받는 명사의 성수에 꼭 일치시켜줘야 하는 법칙을 잘 적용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6가지 소유격 형용사 우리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mi, 너의 tu, 그의, 그녀의, 당신의 su, 우리들의 nuestro, nuestra, 너희들의 vuestro, vuestra, 그들의, 그녀들의, 당신들의 su. 자, 여러분도 예상하시겠지만 nuestro인 경우에는 단수명사가 남성일 경우일 것이고 nuestra인 경우에는 여성일 경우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문으로 확인해 볼까요? 나의 할아버지 abuelo 남성 명사죠. 그렇다면 mi abuelo. 우리들의 할머니 여성 명사죠. 그러면 여성형으로 가야 될 것이고 우리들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nuestro 시리즈 중에 하나여야 합니다. 여성 명사이므로 당연히 nuestra abuela. 잘 하셨나요? 다음은 명사가 꾸밈을 받을 때 그 바로 복수 명사가 와서 꾸밈을 받아야 하는 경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해서 소유 형용사의 복수격인데요. 자, 따라해 볼까요? Mis, tus, sus, nuestros, nuestras, vuestros, vuestras, sus. 그러면 나의 뭐뭐들, 그러면 mis, 너의 뭐뭐들, tus, 그의 뭐뭐들, sus, 우리들의 뭐뭐들, nuestros, 여성명사일 경우에는 nuestras, 너희들의 뭐뭐들, vuestros, 여성 복수일 경우에는 vuestras, 그들의 뭐뭐들 하면 sus로 하면 된다는 거죠. 자, 한번 예시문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할아버지들, 자, abuelos 복수가 왔죠? Tus abuelos. 너의 할머니들, 자, 복수가 왔죠? 그런데 여성 복수가 왔으니까 vuestras, vuestras abuelas라고 해야 합니다. 대화로 익혀볼까요? 너 어디서 살아? 자, 그러면 의동주 기억하시죠? 의동주. 그러면 어디서 사니? 너는 내 어순이 돼야 하므로 donde vives tú. 자, 이렇게 문장이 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너는 어디서 사니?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Vivo en Santiago de Chile. 자, 여기서 en이라는 단어의 뜻은 무엇일까요? En은 바로 어디에, 장소와 위치를 나타내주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vivo en Santiago de Chile. 나는 칠레의 산티아고에 살고 있어, 살아 라는 의미가 되겠죠. 한번 같이 해석해 볼까요? 나는 칠레의 산티아고에 살아. Vives con tu familia? 자, 여러분 tu는 어떤 뜻일까요? 너의 라는 소유 형용사였습니다. 그러면 vives con tu familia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그렇죠. 너는 살고 있니? Con 누구와 함께, tu familia 너의 가족. 그래서 내 가족과 함께 사니? 라고 묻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No, vivo solo. 자, 이것은 no, 아니, vivo, 나는 살아, solo, 혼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 나 혼자 살아. 그런데 이때 solo라는 걸 봐서 이것을 대답한 사람은 남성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선생님이 혼자 산다고 대답하면 선생님은 vivo sola 라고 대답해야 하는 거죠. Vivo sola. Mi familia vive en Lima de Perú. Mi familia, 내 가족은 vive, 살고 있어. En Lima de Perú, 페루의 리마라는 도시에. 자, 페루의 수도가 리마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내 가족은 페루의 리마에 살아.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ir 동사의 변화형이 사용된 대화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Dónde vives tú?
Vivo en Santiago de Chile.
¿Vives con tu familia?
No, vivo solo. Mi familia vive en Lima de Perú.
자, 이제 ir 동사의 변화형이 사용된 대화를 잘 따라해 보세요. ¿Dónde vives tú? Vivo en Santiago de Chile. ¿Vives con tu familia? No, vivo solo. Mi familia vive en Lima de Perú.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형 규칙 변화 동사는 주어의 인칭과 수에 따라 o, es, e, imos, is, en으로 변화합니다. 오늘의 어휘, en, 어디에, cerca de, 근처에, lejos de, 어디로부터 먼 곳에, aquí, 여기, ahí, 거기, allí, 저기입니다. 지금까지 ir 동사의 변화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